여러분, 사탄이 있죠? 사탄, 마귀. 사탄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탄 하면 뭐가 떠오릅니까? 흉악한 얼굴이 떠오르죠. 근데 그건 여러분 영화나 이런 데서 본 거죠. 그죠? 사탄도 영적인 존재인데 무슨 얼굴이 있습니까? 우리한테 얼굴을 들킬 사탄이면 그 사람은 사탄의 자격도 없는 겁니다. 그죠? 우리한테 얼굴을 보일 정도면 그건 사탄 아닙니다. 이미 쫓겨난 사탄이죠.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여러분이 보는 건 여러분이 보고 싶은 걸 보는 겁니다. 아, 사탄은 이렇게 괴물같이 생겼을 것이다. 무슨 사탄이 얼굴이 있습니까? 영적인 존재인데. 사탄의 특징이 뭡니까? 거짓입니다. 내 안에 거짓으로 다가오는 뭐가 있다면 그게 사탄이죠. 사탄의 특징은 거짓입니다. 그런 까닭에 습관적으로 거짓말하는 사람은 사탄의 하수인입니다. 사탄의 종입니다. 노상 남의 말 하고 다니는 사람은 마찬가지입니다. 사실도 아닌 나쁜 소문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은 죄송하지만 정말 지금 마귀와 함께 사탄과 함께 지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거짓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거짓은 그토록 무서운 나쁜 죄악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거짓이라고 하는 문제에 대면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 건너편에 베다니라고 하는 곳을 가시다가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께 옵니다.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보면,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로다. 그 속에는 간사한 것이 없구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예수님은 나다나엘 보시고 너무 좋아하셨는데 왜 좋아하셨냐면 마음을 보시니까 그 마음에 거짓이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은 깨끗한 사람인 겁니다. 위선이 없는 거예요. 진실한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신 겁니다. 나다나엘이 특별하게 가진 게 많고 배운 게 많고 그런 거 하나도 아닙니다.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거짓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진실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것 하나 때문에 나다나엘은 주님께 이 사람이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는 칭찬을 받습니다. 여기서 참 이스라엘 사람이 무슨 뜻입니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라는 칭찬을 받는 겁니다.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러나 정말 그런 겁니다. 누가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남을 속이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진실한 사람이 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거짓이 없는 사람이 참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진실해야 합니다. 거짓이 없어야 합니다. 힘들어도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그렇고 사람들 앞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무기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뭐 가진 거 있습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의 강력한 무기는 진실한 마음임을 여러분 결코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51편에서 다윗이 회개의 기도를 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중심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내 속에 지혜를 알게 하시리이다. 구약이죠. 중심에라고 했네요. 중심이 뭐라고요? 마음이라고 그랬습니다. 바꿔 말하면 무엇입니까? 마음의 진실함을 주께서 원하시오니. 다윗은 알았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알았지요. 무엇입니까? 마음의 진실함. 그래서 뭐라고 기도합니까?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며 가슴을 찢으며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나에게 필요한 것은 정한 마음, 깨끗한 마음이며 정직한 영입니다. 정직한 마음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깨끗한 마음 주세요. 정직한 마음 주세요. 내 안에 있는 거짓을 없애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들어서 쓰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 놀랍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정말 사람이 지어서는 안 되는 정말 나쁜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다윗을 다시 들어서 이스라엘 최고의 왕으로 삼으십니다. 왜? 능력이 있어서 아닙니다. 마음에 진실함이 있었기 때문에, 깨끗했기 때문에, 정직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새 부대는 특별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진실한 마음입니다. 깨끗하고 정직한 마음입니다. 진실과 정직이라는 새 부대를 꼭 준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입니다. 첫 번째는 뭐였죠? 진실한 마음. 이렇게 질문하면 대답을 잘 하시는데 밥 먹으러 내려가다 보면 계단에서 다 잊어버려요. 아, 정말 기억력이 대단해요. 저보다 젊으신 분들은 정신 차리십시오. 저보다 좀 많으신 분들은 이해합니다. 그러나 저보다 어린 분들은 말도 안 되죠. 첫 번째로 진실한 마음. 두 번째는 겸손한 마음. 보세요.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렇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물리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이 물리칩니다. 그러니까 내가 교회 생활하면서 끝까지 내 교만한 마음을 난 가지고 가겠다. 내가 이거 버리면 나는 뭐 안 된다. 난 이거 갖고 간다. 그런 건 뭐냐 하면 끝까지 내가 하나님과 한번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게 될 얘기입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될 얘기입니까? 안 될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난 죽어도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그러면 아예 편하게 교회 안 나오는 게 더 나을 겁니다. 교회 나와서 교회 생활하면서 끝까지 하나님과 한번 싸워보겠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을 찾아가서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원하는 은혜는 누구에게 주십니다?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십니다. 성경의 약속입니다. 성경의 선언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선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말씀을 너무 무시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린 여전히 교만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 교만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모르는 사람 빼고는 다 교만합니다. 그래서 문제인 겁니다. 큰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반복해서 계속해서 잊을만 하면 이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점검하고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극단적으로 말하면 옷 입고 있는 것처럼 너무 익숙하고 편해져서 내가 교만하다는 것도 잊고 살아갑니다. 큰 문제라는 것도 잊고 살아갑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남에게 대접받아야 되고 인정받아야 되고 칭찬받아야 되고 남을 무시하고 비판하는 일에 우리는 아주 익숙합니다. 역시 외적인 태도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마음의 자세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본질적으로 교만함이 우리 마음속에 그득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교만한 마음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결코 바른 신앙인이 될 수 없습니다. 결코 하나님의 사람일 수 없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죠. 우리의 교만은 우리의 인생을 패망으로 이끌고 말 것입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어찌하든지 겸손해야 합니다. 다른 것들 많이 양보해도 이것만은 양보할 수 없습니다. 겸손이라고 하는 덕목만은 우리가 양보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지나친 겸손은 없는 겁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겸손해져야 합니다. 낮아질 수 있는 데까지 낮아져야 합니다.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도 그러셨습니다. 더 낮아질 수 없는 십자가의 비참함까지 주님은 낮아지셨고 더 낮아질 수 없는 데까지 내려가셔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그것을 못합니까? 우리가 왜 안 합니까? 반드시 그래야 합니다.
겸손함, 이것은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변치 않는 요구이시며 오늘 우리가 준비해야 하는 새 부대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된 말씀을 담을 수 있는 겸손이라고 하는 새 부대를 꼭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